설반야 바라밀다주 죽살주알 하제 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와제 바라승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승하제 모지사바.
잘 앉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근데 오늘 많이 모였네요. 어, 음력으로 새해가 밝았는데, 에, 스님이 아, 잠깐 한 오 분 정도 소참 법문을 하고 난 다음에 아, 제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천사 각종 불사의 시주 동참하신 이 공덕으로, 또 염불 수행 열심히 하신 그 공덕으로, 또 조상님 아, 천도해드리고 기제를 지내드린 이 공덕으로 살아생전에는 부처님의 한량없는 은근한 영가비 속에 자기 스스로 실체없는 자기 마음 잘 조절해가면서 어느 때 어느 시에나 몸과 마음이 편안한 그 가운데 천지동근 만물 일체로서 하늘 땅이 하나의 생명, 하나의 마음, 한 흑으로부터 생겨나왔고 하늘 땅 천지 정기 덕합으로 인연을 쫓아 나타난 만물이 실체없는 하나의 모습으로서 부모 형제 처자 원수 간에 우리 간에 우리 모두 간에 모든 나라들 간에 서로 둘이 아니라 하나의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렸어. 일체 중생들이야 자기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지 말든지 자기는 오직 일체 중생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면서 자기는 오직 일체의 모든 중생들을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거나 돈이 없는 사람이거나 벼슬이 대통령제 할아버지 벼슬하는 사람이거나 벼슬이 없는 사람이거나 간에 알고 보면 모두가 다 진리를 깨우치지 못해서 진리에 눈이 어두워서 부처님의 한량없는 가피를 얻지 못하고 죽음 앞에서는 벌벌 떠는 불쌍한 중생들이라고 항상 그렇게 알아차렸어. 자기는 오직 일체 중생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면서 자기가 사는 이 세상은 이 세상을 좋은 쪽으로 바라보든지 좋지 않은 쪽으로 바라보든지 이 세상을 극락이라고 생각하든지 고통의 바다라고 생각하든지 자기가 면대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귀중하게 여기든지 안 그러면 하천, 하천하게 여기든지 죽음을 또 자기 일생의 극악한 슬픔으로 받아들이든지 아니면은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는 삶을 열심히 살아낸 자기 인생을 수고한 대가로서의 선물인 영혼의 휴식처로서 크나큰 축복이라고 받아들이든지 그 가치관만은 오직 자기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자기가 원하는 모든 일들은 자기라고 이 개체의 이 몸이 눈에 보이건 보이지 않건 우주 일체 모든 생명체들과 허공이라고 하는 묘한 생명의 끈으로서, 법이라고 하는 묘한 생명의 끈으로서, 마음이라고 하는 묘하게 넘기는 생명의 끈으로서 낱낱이 끼어져서 서로 하나로 연기되어져 있기 때문에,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같이 노력하지 않으면은 결코 자기가 원하는 대로는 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항상 자각하고 또 자각해서 설사 서로가 열심히 같이 노력한다 손치더라도 이 세상은 불완전한 채 이대로 완전한 세상으로서 결코 자기가 원하는 대로는 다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항상 또 상기하고 또 상기해서 자기 스스로 먼저 훌륭한 원을 한 개 세워놓고 자기만 위하는 작은 욕심이란 뿌리를 뽑아서 떼기를 쳐가 떡을 만들어서 우리 부처님 전에 불공에서 올려드리고 난 다음 자기 이타적인 욕심은 크게 일으켜서 자기도 이렇게 하고 남도 이렇게 하는 큰 욕심은 크게 일으켜서 지극지성 마음속 부처님전, 신중인전, 하느님전, 자기 종교에 따라서 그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상관없이 지극지성 기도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의욕적인 삶을 살아가긴 하되 되면은 되는 대로 잘 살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잘 살고 있으면 있는 대로 잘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잘 살고 있어도 잘 살고 없어도 잘 살고 성공해도 잘 살고 실패할 때는 그때는 오히려 다이아몬드처럼 광채를 내면서 역경과 싸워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실패할수록 더욱더 힘차게 더 열심히 살면서 어느 때는 시에 불각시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조금도 후회함이 없는 전체적 완전한 삶의 위험없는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고, 제법이 종령생 종려멸이라 이 세상 모든 것들이 인연을 쫓아나고 인연을 쫓아 흩어지는 법으로서 어느 때는 시에 불각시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당당하고 바른 정신이 딱 들어오면서 아, 팔만 사천 번뇌망상이 그 어떠한 실체도 찾을 수 없는 허무한 것인 줄 마음의 눈으로 밝게 비추어 보고 팔만 사천 번뇌망상 끊을 것도 없고 가지고 있는 그 채로 임종시에 자기를 저승 염라대왕 심판대에 세우기 위해서 시커먼 옷을 입은 연직, 월직, 일직, 시직, 사직, 사자가 자기를 잡으러 오는 것이 아니라 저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을 비롯해서 아, 모든 방위의 모든 부처님들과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대세지보살, 대성일왕보살 하듯이 모든 보살님들과 모든 성중들의 마중을 쫙 받아서 곧바로 저 서방정토 또 내지는 자기가 원하는 방위의 정토 극락세계 연화대종 끝뒤로 수념왕생해서 빠를 숫자 생각염자 자기가 생각하면서 닦은 대로 자기가 끝나고 싶은 그 극락세계에 마음대로 골라놔서 아, 거기 가서 아, 한량없는 수명과 복락을 누리고 또 누리다가 서방정토 극락세계는 수명이 끝이 있지만은 한량이 없고, 아, 우리가 사는 이 사바세계는 고통을 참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는 이 사바세계는 잘 살면 백 년, 더 잘 살면 백이십 년이지만은 극락세계는 수명이 끝은 있지만 한량이 없고 온갖 괴로움이 없고 온갖 즐거움만 있는 곳입니다.
거기 가서 한량없는 수명과 옥락을 또 누리고 누리다가 마침내 그 개체의식이 더해서 나고 죽음 없는 본래의 고요하고 고향 자기 마음자리, 한 생각 이전, 한 마음 일어나기 전, 한 법이 생겨나오기 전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위없는 열반의 즐거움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게 됨으로 해서 아, 그 죽음이 자기 백년 일생의 허망 끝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싸고 돕고 나누고 자기 직업을 통해서 자기 직장과 이 사회에 널리 봉사하고 먼저 돌아가신 선망조상 부모 형제 처자 권속 모두 인연 있는 영가들은 모두 다 천도해드리고 이러한 삶을 열심히 살아낸 정말 보람이 있은 완성의 길로 찾았어. 그 죽음이 자기 일생의 크악한 슬픔이 아니라 이러한 삶을 열심히 살아낸 자기 인생을 수고한 대가로서의 선물인 영원한 휴식처로서 크나큰 축복의 길로 찾아서 죽음이 축복이 돼야 됩니다. 예, 축복이 되지 않으면 정말 지옥행입니다. 아, 축복의 길로 찾아서 죽음이야말로 위없는 열반의 즐거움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아, 그런 영원한 행복의 길로 찾아서 묘연일종 무종이라 이 우주의 본체가 되고 모든 진리의 근본이 되는 그 어떠한 실체도 찾을 수가 없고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는 이 마음이라고 하는 법이라고 하는 허공이라고 하는 역동적인 암흑에너지 감로수의 바다, 진공에너지의 바다, 이 생명전자의 바다, 이 마음이라는 역동적인 암흑, 어, 광대한 화장세의 바다로부터 인연을 쫓아 잠시 나타난 아, 자기라고 하는 이 환신몽태, 움찔해서 왔다 갔다 하는 헛개비도 같은 공중물색, 허공에 잠시 비쳤다 사라져버리는 무지개도 같은 저 대일적 한점 물거품과도 같은 본체의 그림자와도 같은 풀리 끝에 맺힌 이슬과도 같은 허공에 번뜩이는 번개와도 같은 잠시 밝았다 꺼져버리는 등불과도 같은 자기라는 이 개체에 사랑하고 미워하고 잘 살고 못 살고 잘나고 못나고 팔만 사천 분별하는 마음을 마치되 마침없이 오직 사랑하고 용서 감사한 한 마음으로 당당히 마침을 해서 부모 형제 처자 권속 간에 우리 옥 간에 우리 모두 간에 모든 나라들 간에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으로서 그 인연의 공덕을 널리 세상 후대 사람들에게 희안해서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모든 깨달음의 이치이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얻지 않으면 안 될 이러한 진리에 순응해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될 우리들의 상적 세계이고, 이것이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을 비롯해서 시방삼세의 모든 부처님들 바른 가르침으로서 이런 바른 가르침이, 이런 깨달음이 자기의 피가 되고 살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되새기게 하는, 지속적으로 보림해서 숙성시키게 하는 참선, 염불, 독경, 강경, 주력, 기도 등등으로 열심히 수행정진하는, 반복해서 되새기고 이런 삶을 실천하는 참불자의 삶을 아, 올 한 해도 호탕탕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면서 지금부터 제단으로 나아가셔가지고 음, 아, 금일 조상임전에 살아생전 서로간에 다하지 못한 사랑과 효도와 우애, 부부간에는 사랑, 부모 조상간에는 효도, 형제 우애일 것입니다. 다하지 못한 사랑과 효도 우애를 마지막 다하는 지극한 정성의 증표로서 먼저 제단 위에다가 제각기 정성껏 금전을 딱 올려드리고 난 다음 강심수, 저 깊은 강물 고기로운 저 맑고 맑은 신선한 차 한 잔 딱 깔아 올려놔놓고 마음속으로 지극하게 부디 극락세계로 왕생하십시오. 축원드리면서 영가전에는 손바닥에 엎어놓은 채로 큰 절 두 번 하시고, 첫 번째 절은 사랑과 효도 우애를 다하지 못한 참회하는 절이고, 두 번째 절은 극락왕생을 축원해 드리는 절입니다. 두 번 절하시고 스님들께는 오늘 기제 의식을 잘 좀 집전해 주십시오 하는 지극한 마음으로 합장 반배하신 다음 자리로 돌아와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오 분인데 너무 길었습니다. <laughs> 예, 예. 나무극락고삼미타불 나무관음세지 양대보살 나무대승일로왕보살마 하설 서부.